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 일 경복궁의 고요한 밤. 그러나 이 밤은 조선의 운명을 뒤흔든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. 일본은 조선에서의 영향력을 강화하기 위해 명성황후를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당시 일본 공사 미우라 고로는 이 음모의 중심에 있었습니다.
낭인들과 수비병력들을 무장시켜라. 여우 사냥을 시작한다.
시월 팔 일 새벽 일본 공사관 수비대와 경성수비대 일부 그리고 일본인 낭인들이 경복궁으로 침입했습니다. 그들은 무력으로 궁궐을 장악하고 명성황후를 찾기 시작했습니다.
네 이놈들, 너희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 나에게 칼을 들이미는가?
침입자들은 명성황후를 찾아내어 그녀를 잔인하게 살해하였고 시신을 훼손한 후 불태웠습니다. 현대 들어서 명성황후의 평가는 악녀에 가깝게 평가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녀가 어떠했던 을미사변은 조선의 주권이 침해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.